안녕하세요, SANGYEON입니다. 회사 연습실에 와 있고요. 저는 이제 하루 남았습니다. 머리가 아직 길어요. 락앤롤로 이제 활동을 하는데 열심히 연습을 하니까 되게 보기가 좋네요. 여기도 이제 당분간 올 일이 없네요. 네, 올 일이 없어요. 슬슬 배가 고픈데 오늘은 뭘 먹어야지 또 이제 잘 먹고 들어갈지 생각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뭘 먹어야 될지. BBB 안무 영상을 찍기 위해서 왔는데 또 이제 영상을 찍고 이제 라이브를 할 예정이에요. 저는 항상 이렇게 들고 셀프캠을 찍고 있답니다. 네, 이제 BBB 이제 안무 영상을 찍을 겁니다.
그림을 다르게 하고 싶어.
지금은 새로운 연습실에 왔어요. 여기는 이제 렌트를 하신 것 같은데 굉장히 넓습니다. 틀리면 다시 찍어야 되는 거 아시죠? 외모 단장을 하는 양훈씨.
자, 우리는 원시 원킬. 파이팅! 파이팅! 파이팅해서
됐어! 가자! 이제 당분간 춤을 안 추게 되었습니다. 오늘 이것으로 이제 춤 안무 영상까지 끝을 냈는데 이제 금방 또 몸이 근질근질하겠죠?
뒤에 차가 있어요. 보기 좋게 밀기 위해서 어디 순서를 투블럭부터 하자.
옆에
그래, 옆에부터 밀고.
그래.
근데
자, 일단 인사부터 드립시다.
오케이.
네! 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!
안녕하세요, 더보이즈입니다.
어쨌든 라이브를 왜 키게 되는지 우리 상연이 형이.
제가 내일 군대를 입대하게 되었습니다. 박수!
네.
예전부터 형 가면은 머리 잘라주고 싶다 하고 했던 멤버가 있어요. 근데 저는 멤버가 잘라줘도 재밌겠다. 근데 이 순간을 또 언제 기억을 하겠어요. 또 저는 이게 남기고 싶고 재밌게 저의 이제 머리가 사라지는 모습을 여러분께 또 보여드리면 얼마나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추진을 했습니다.
와. 가족 사진처럼 웃는 거 알지? 카메라 보세요.
하나, 둘, 셋.
상이 한번 안아주자.
아, 왜, 나 혹시 나. 가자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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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음에 아니야, 먼저 채워줘야지.
가자!
좋아요.
Let's go.
불편한 거 있으면 말씀하세요.
아, 마음이 이상해.
마음이 이상해서 그런데.
다시 한번 웃어볼까?
아주 좋아요.
멋있어.
네.
가자.
야야, 저거 누가 내 거 저거 브이로그 좀 찍어주라.
근데 형.
근데 잘 어울려요.
오, 형 섹시한데?
약간 밤톨이 돼가고 있어.
얼굴 가려운 데 있으세요?
아니요.
샴푸 해드려요?
네, 샴푸 해주세요.
그렇지, 그렇지.
왜?
오, 멋있다. 아야, 형, 하나 진짜 보여드려봐.
지금 약간 뭔가 감정이 묘하네요. 되게 있다 없으니까. 아. 훈련소에 들어왔습니다. 이제 저의 브이로그는 진짜 이것으로 이제 마지막이 되겠네요. 이제 마지막인 브이로그니까 제 머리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반질반질하죠? 부드럽지?
빽빽하다.
여러분 잘 지내시고요. 네, 멤버들도 오늘부터 이제 컴백인데 화이팅하고 또 보자고.
염색한 거 아니지?
이 길이는 내가 자랐겠지.
와, 진짜 빽빽하다.
나중에 필요하면 얘기해, 좀 빌려줄게. <laughs> 네, 아무튼 오늘 멤버 다 와줬고 가족도 다 와줬고 스태프분들도 굉장히 많이 와주셨어요. 그래서 너무너무 감동이고 또 마지막 만찬을 하고 <laughs> 훈련소에 들어가고 있어요. 마지막으로 프롬도 한번 마무리하고 가보도록
그래. 그래도 형이 제일 빨리 나오는 거 알지?
그럼 그때 이제 내가 반대로 머리 밀어줄게.
우리들을 보내주면서.
머리도 밀어주고 마지막엔 내가 웃고 있을 거야.
형 그래도 내
<laughs> 표정 이쁘게 해주세요. 이거 돼요 이거? 됐어.
여기 춥다. 근데 형 따뜻하게 입어야겠다.
야, 이 정도면 안 추운 거지. <laughs> 기분이요? 묘해요. 묘하고 이제 머리가 있다 없으니까 좀 허전한 것 같기도 하고. 아.
형, 근데 궁금한 게 있어요. 저 가방에 뭐 챙겼어요?
저거 뭐 이것저것 약 같은 거 그리고 뭐 로션 이런 거 챙겼어.
볼 거야.
보내주자, 보내주자.
하시기 바라고 저희가 간단하게 행사를 위한 예행 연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앞에 시범조교 입장 있겠습니다. 시범조교 입장.
아 진짜 이렇게 또 서 있는 거 보니까 멋있네요. 와. 이상현 화이팅!
이상현! 상현아! 상현아, 잘가!
다치지 말고!
상현아!
아프지 말고!
이상현! 하나 둘 셋 이상현 할래?
하나 둘 셋.
이상현! 잘가! 상현아! 상현아!
이상현!
나는 못 보낸다. 보고 있을지 모르겠지만.